반갑습니다. 별로 안 반가우신 것 같은데요. 옆 사람하고 인사 한번 할까요? 반갑습니다. 예. 저랑 인사할 때는 작게 하시더니요. 제가 한 30여 년 동안에 살면서 제 이름에 대해서 주저하거나 또 제 이름이 부담스럽다 느껴지지 않았는데 여기 오니까 제 이름이 좀 부담이 많이 됩니다. 예, 여러분 호칭하실 때 발음에 특별히 신경을 써주셔야 큰 오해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이요, 마태복음 9장 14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목은 새 가죽 부대가 됩시다라는 제목인데요. 보통 이 말씀을 우리는 새해, 신년에 많이 듣게 됩니다. 새 포도주는 새 가죽 부대에 넣어야 한다. 새로운 한 해의 시작을 새로운 마음가짐과 또 새로운 각오로 나가자. 이런 내용이죠. 예. 그러나 이 말씀이 그것만을 얘기하고 있다면 오늘 말씀이 좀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오히려 오늘 말씀은 그런 새로운 시작과 또 새로운 시간 이런 것들보다는 좀 더 깊은 내용과 다른 의미들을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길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이 위치해 있는 마태복음 9장은 예수님께서 세리 마태를 부르시고 또 그들과 함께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는 그곳에서 일어난 그런 하나의 사건이죠. 먼저 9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계속해서 10절입니다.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예수님께서 세리 마태를 부르시고 그 집에 함께 식사를 하십니다. 그곳에는 수많은 세리와 또 죄인들이 가득했겠지요. 그때에, 바로 이제 그때가 그 식사하는 그 자리 모임 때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 이렇게 묻습니다. 14절이죠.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을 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지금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묻는 거예요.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을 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 예수님이라고 직접 대고 말은 못하지만 왜 당신의 제자들은 이렇게 죄인들과 또 우리가 상종하지 않는 그런 세리들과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눕니까? 지금 따져 묻는 거죠.
사람은 누구나 그렇습니다. 자기 자신에게는 굉장히 관대하죠. 내가 무엇을 할 때 안 하는 사람은 굉장히 나빠 보입니다. 자기가 안 할 때는 상관없지요. 내가 열심히 교회에서 봉사하면 봉사 안 하는 사람이 눈에 가시 같아요. 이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오늘 이 요한의 제자들이 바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궁금해서 묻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지금 따지는 거예요. 아니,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주의 율법을 잘 지켜 행하고 금식도 행하고 잘하고 있는데 오히려 당신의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조차도 죄인과 세리들과 이렇게 식탁의 교제를 나누십니까? 이거는 이상합니다. 이거는 옳지 않습니다. 라고 지금 예수님께 따져 묻는 거죠. 이 당시의 금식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식하면 밥을 굶는 것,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금식은 밥을 굶는 것도 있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과의 친교, 하나님과의 교제를 위한 준비 자세입니다. 본래 금식은 구약시대에 하나님께 나아가기 앞서 자신의 마음을 다지고 또 하나님 앞에 자신의 무능함을 표현하기 위한 결단으로 금식을 행했습니다. 자신이 먹고자 하는 그 인간적인 욕구를 최대한 절제하고 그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준비에 앞서 사람들이 금식을 행하였고 그 금식을 통해서 인간의 무능함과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본래 금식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구약의 시대를 넘어가면서 점차 금식이 형식화되어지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 예수님 당시의 시대는 금식이 어떤 경건한 공적에 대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여러 차례 금식을 해요. 또 일주일에 2번 정도를 아예 정해놓고 금식을 합니다. 그리고 수시로 금식을 하죠. 정말 밥 먹듯이 금식을 합니다. 말은 안 되지만 이렇게 해서 무엇을 나타내냐면 경건함의 공적을 쌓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공적을 통해 자신의 의로움을 드러내는 것이지요. 우리는 종교적 행위, 모세가 정한 율법을 잘 지켜 행합니다. 그런 상징적 의미로 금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들은 그런 금식을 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라고 지금 따져 묻는 거예요. 오늘날로 따지면 이 금식은 우리가 행해지는 모든 종교의 활동을 포함하는 겁니다. 금식은 당시의 종교적 행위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오늘날로 바꿔 얘기하면 예배가 될 수도 있고요. 또 기도가 될 수도 있고요. 또 우리가 함께 드려지는 찬양이 될 수도 있고요. 봉사, 헌신, 충성, 그 모든 것이 다 이 금식의 테두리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이 요한의 제자들은 예수님께 따지는 거예요. 아니, 우리는 이렇게 열심히 예배드리는데, 우리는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는데, 우리는 이렇게 열심히 교회에서 충성하고 봉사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 정작 당신과 당신의 제자들은 세리와 세리인 죄인들, 마태와 세리와 같은 그런 사람들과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누십니까? 지금 요한의 제자들이 그렇게 따져 묻는 거죠. 계속해서 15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무엇라 대답하시는지가 중요하죠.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겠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다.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 묻습니다. 아니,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율법이 정한 요구를 잘 지켜 행하고 특별히 금식을 통해서 의로움을 잘 드러내고 있는데 당신 제자들은 무엇을 합니까? 라고 물었을 때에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겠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왜 금식하지 않습니까? 왜 종교적 의무를 다하지 않습니까? 왜 여러분 경건한 삶을 살지 않습니까? 라고 묻는데 예수님은 뚱딴지같이 혼인집 잔치에 신랑이 있는데 금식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이 빼앗길 그날에는 금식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이해를, 대답에 대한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죠. 지금 요한의 제자들과 예수님의 초점이 다릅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예수님께 나와서 자신의 의로움을 드러내기 위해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금식입니다. 그들의 관심은 온통 내가 금식을 하는데 금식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관심이 쏟아져 있는 거예요. 왜요? 자신들은 금식을 통해서 자신의 의로움들을 드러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금식하지 않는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은 형편없어 보이는 거지요. 그들의 관심은 금식을 하느냐 마느냐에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관심은 거기에 있지 않죠. 어디에 있습니까? 혼인집 잔치에 신랑이 있느냐 없느냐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 예수님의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겁니다. 혼인집 잔치의 신랑이 누구입니까? 어제 결혼하신 조우찬 형제님이 새 신랑이죠. 이 지금 말하고 있는 혼인집 잔치의 새 신랑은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 자신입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 금식이라는 종교적 행위를 하고 마느냐에 관심을 기울이는 반면에 예수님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너희가 행해지는 그 모든 종교적 의식 안에, 금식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관심의 초점이 다른 겁니다. 내가 무엇을 하느냐, 내가 교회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혼인집 잔치에 신랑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거죠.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 이 예배 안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그 예배를 드리는 우리 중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와서 무엇을 하는 것일까요? 앞서 우리 아멘 찬양대의 아름다운 찬양을 들으셨을 겁니다. 우리가 드려지는 이 찬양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저 아름다운 화음의 멜로디일 뿐입니다. 그 밖에 우리가 드려지는 기도, 헌신, 봉사, 충성, 그 모든 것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담지 않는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거기 계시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냥 종교적 행위예요. 착한 일을 하는 거죠. 의로운 일을 행한 것이죠. 지금 요한의 제자들이 관심을 두는 것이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하나님, 예수님, 당신들은 왜 금식하지 않습니까? 지금 그들의 온통의 관심은 금식할까 말까에 관심이 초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금식하는 자신들은 금식하지 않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의로운 사람들이 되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의 관심은 금식을 하느냐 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을 늘 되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과연 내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담고 있는가? 내가 열심히 교사로서 충성하고 봉사하는데 과연 그 나의 봉사와 헌신 안에 예수님을 담고 있는 것인가? 내가 열심히 찬양단으로서 열심히 아름다운 찬양을 부르는데 그 안에 예수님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저 겉모습에 종교적 의무를 다하는 종교적 행위에 충실한 그런 사람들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과연 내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가? 과연 내가 하는 모든 행위 가운데, 내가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찬양과 기도와 봉사와 헌신과 충성 가운데 과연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있는가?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보아야 하는 거지요. 그리고 그 안에 예수님을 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드려지는 이 예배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드려지는 헌신과 우리가 드려지는 아름다운 찬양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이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기는 게 당연한 거죠. 그럼 과연 예수님을 어떻게 닮아야 합니까? 내 안에, 내가 드려지는 이 예배 안에, 내가 드려지는 이 찬양 안에 어떻게 예수님을 담을 수 있을까요? 그 안에 어떻게 하면 예수님이 계시는 겁니까? 이게 궁금해야 말씀을 잘 들은 사람입니다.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이어져 나오는 16절, 17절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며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과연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내 안에 담는 것일까? 내 안에 어떻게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인가? 16절과 17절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됩니다. 생베 아시죠? 각 짠 이 배는 줄어드는 성향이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 옷에 덧입히면 옷이 줄어들어 버리죠. 그러면 이 줄어드는 배가 연결된 헌 옷은 더 구멍이 크게 생기는 법입니다. 새 포도주 역시 마찬가지죠. 새로운 포도주는 발효의 성격이 굉장히 강합니다. 발효할 때 일반적으로 가스와 또 알코올 성분이 나오게 되죠. 그러면 자연적으로 부피가 팽창하게 됩니다. 이 새 포도주가 발효되어서 부피가 팽창할 때 이 낡은 가죽 부대는 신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만 그 팽창력을 견디지 못하고 터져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부피가 늘어나도 신축성이 강한 새로운 가죽 부대는 그 새 포도주를 담을 수 있는 거죠. 새로운 신랑, 새 포도주, 생배, 누구를 얘기하는 겁니까? 새로운 시간, 새로운 한 해, 새롭게 시작되는 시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새 신랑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신랑, 새로운 포도주, 생배, 그것은 바로 새로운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 예수 그리스도, 새로운 포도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으려면 우리 역시 새로운 가죽 부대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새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담기 위해서는 우리 역시 헌 가죽 부대가 아닌 새로운 가죽 부대가 되어야 하는 거지요. 새로운 가죽 부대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간단합니다. 새로운 예수 그리스도, 새 포도주시고 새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입니다. 주님이 하신 것 나 역시 따라 행해야 하는 거지요. 새로운 포도주이신 예수님이 걸어간 그 발자취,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바로 새로운 가죽 부대가 되는 길입니다.
새로운 포도주신 예수님과 함께 닮아가는 삶, 그의 발자취를 닮아가고 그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그 삶이 바로 새로운 가죽 부대가 되어지는 삶인 겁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포도주이신데 나는 주의 말씀과 주의 삶의 발자취와는 다른 방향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여전히 헌 가죽 부대로 남아있게 되는 거지요. 그러면 새로운 예수님을 우리 안에 담을 수가 없는 겁니다. 담여지지가 않는 거죠. 터져서 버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포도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담으려면 내가 새로운 포도주신 예수님을 닮아가야 하는 겁니다. 주님이 행하신 그 삶대로 나도 행해야 하는 거죠. 주님이 우리에게 본을 보여줬던 그 발자취를 더듬어 가서 그와 똑같이 살아가도록 노력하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것을 지켜 행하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는 그 삶이 바로 새로운 가죽 부대가 되어지는 삶의 방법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그의 발자취를 보이셨고 또 우리가 지켜 행할 것, 여러 가지 것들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새로운 가죽 부대가 되기 위해서는 주의 말씀을 잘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 애쓰고 노력해야 하는 겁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일이 쉬울까요? 어렵습니다. 형제를 용서하는 일이 쉽습니까? 안 됩니다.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안 되죠. 어떻게 그 미운 얄미운 사람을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이 용서하셨기 때문에 용서하는 거예요. 용서하려고 애쓰는 겁니다. 주님이 새로운 포도주가 되시기 때문에 내가 새로운 가죽 부대가 되지 않으면 주님을 닮을 수가 없는 거예요. 주님을 닮지 못하면 우리가 행해지는 모든 종교적 행위는 그저 겉모습의 신앙행위, 종교 활동에 불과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를 악물고 자존심을 구겨가면서 주의 말씀대로 형제를 용서하기 위해 애쓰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2013년도 말씀을 지켜 행하자라는 표현을 가지고 나가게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그 십자가의 길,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그 겸손의 헌신, 주께서 우리에게 베풀어주신 그 사랑의 은혜, 우리 역시 그분을 닮아가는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담아야 합니다. 주 새로운 포도주이신 예수님, 새 신랑이신 예수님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지금 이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통해서 주께서 행하신 대로 내 신앙의 초점을 맞추고 주의 말씀에 모든 포커스를 맞추고 지켜 행하려는 의지와 노력으로 인해서 새로운 가죽 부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쉬운 일은 아니겠죠. 그러나 우리에겐 그러한 결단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새로운 포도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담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드려지는 찬양과 예배와 충성과 봉사와 헌신과 그 모든 것들이 헛되지 않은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새로운 가죽 부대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 치지 않으면 우리는 새로운 포도주인 예수 그리스도를 담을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행해지는 이 모든 것은 다 헛된 것에 불과하겠지요. 올 한 해 주어진 말씀을 귀히 여기고 또 귀한 말씀을 통해서 그 주님의 발자취를 더듬어가고 새 포도주신 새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삶을 통해서 새로운 가죽 부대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예수님을 가슴에 담고 정말 뜨거운 가슴에 말씀의 열정을 가지고 말씀대로 사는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어지고 가정마다 삶마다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